두바이 쫀득쿠키 맛보기, 두바이에서 온 쫀득간식들을 리뷰합니다. 와, 이런 게 있다고? 오늘은 두바이 쫀득쿠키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쫀득쫀득하다는 찹쌀떡 모찌 쿠키로 유명한데 과연 정말 쫀득한지 바로 한번 시식해보기로 한다. 포장을 열고 한입 베어무니 오, 이거 진짜 쫀득하다. 초콜릿과 피칸버터의 조화가 엄청 고급스럽다. 10개 모두 먹어보니 어떤 맛을 골라도 맛있다. 달콤하고 쫀득해서 디저트로 딱인 것 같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최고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오늘은 SNS에서 핫한 두쫀쿠 찹쌀떡 두바이 쫀득쿠키를 리뷰해볼까 한다. 포장은 깔끔하게 봉지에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보관하기도 좋다는데 실온 보관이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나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다. 두 가지 맛으로 준비된 쫀득하고 달콤한 찹쌀떡 쿠키라니 얼마나 맛있을지 너무 기대된다. 바로 뜯어서 한 입 먹어보니 오, 진짜 쫀득거리면서 달콤하다. 이거 정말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쫀득하니 최고임.